그냥 여기서 돌려도 되겠지. 테네브리스 원정대 반지, 요거 유니크 잡업인데, 네. 큐브 100개 안에 이거 레전더리라도 보내면 다행일 것 같습니다. 아무리 미라클 타임이라지만은 저는 큐브 자체를 믿지는 않아서 예, 이게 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네요. 자, 레전 보내야 되니까. 안녕하세요. 가기만 하면 좋겠다. 레전더리. 가기만 하면. 가기는 할까? 20개 꽝? 100개 돌리면 그래도 50%보다는 높은 확률로 레전더리를 간다고 누가 그렇게 계산해서 써놓은 것 같은데, 이런 거 확률은 잘 안 맞나? 계산은 계산이고 실전은 실전이야? 50개 꽝? 코인을 캤나. 자괴감 된다. <laughs> 30만원. 아, 저는 이번 달 미라클 타임에 돈 못 쓸 것 같아요. 저 스완드림 세트 다시 사야 될, 스완드림 다시 사야 될 것 같은데. 어차피 덕나 레벨업도 해야 될 것 같고 그래가지고. 아, 이거 확률 쓰레기네. 70개째 망. 이게 레전드 안 가네.
대리큐브요? 저도 additional cube 생각은 해봤거든요. 나중에 돌리고 spec up 할 만한 게 에디큐브긴 해가지고 제 엠블렘하고 창 생각은 하는데, 아, 그거 하면 진짜 답도 안 나올 것 같아. 아이씨, 100개 망. 아, 그래요? 사실 이것만 해도 아까 전보단 이득이긴 한데, 공퍼 윗줄에 하나만 떠도 멈춰도 되긴 해, 이거는. 오! 미쳤나? 이게 레전더리 간다고? 아이씨, 어이가 없네요. 멈출까? 사실 이것만 해도 개이득인데 보마를 각 잡고 키워야 되나 말아야 되나 갑자기 어이가 없네요. <laughs> 아, 정말 개이득 본 건 맞는데 좀 떨떠름한 감은 있어요. 에픽. 예. 치킨 뜯어도 되는 각이긴 해, 사실. 코인 개털. 요거 왠지 여기 꼬라박는 건 별로 도움은 안 될 것 같은데 레전더리 안 가면 별 의미는 없어서 아예 세 줄이 뜨는 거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왜 럭이야 근데. 아, 교환 가능은 맞는데 어차피 더 살 수 있는 게 별로 없어. 아니, 그래도 옮겨올까?
안 가! 이건 안 가! 이건 안 가! 안 갈 것 같다. 아이씨. 테네 링이 쓰레기네. 에이씨. 말이 좋아서 두 개의 기적이지. 굳이 뭐 에픽이면은 좀 잡쳐도 복구가 되잖아요. 스큐브 러시 하면 되지. 근데 이것도 등급업이 안 되나? <laughs> 에디 레전드리의 모든 힘을 쏟아부은 나머지를 다 꼬라박았다라는 엔딩 같은 느낌인데. 아, 진짜 이거 돌려주는 매크로를 메이플 내에서 만들어줘야 되는 것 같아. 너무 딱히 돈 안 쓰고 에디 레전드리를 보냈다는 점에서 매우 원기와 함께 박수를 보내드려도 되는 것 같아요. 짝짝짝짝.